안녕하세요. 작두신녀입니다.
자, 이번 시간 이제 양띠분들 중에 또 요 생일달에 태어난 양띠분이라면은 돈복을 좀 타고났다 라고 하는 생일달이 있을까요?
네. 음. 음. 사월, 이월, 시월.
음, 사월, 이월, 시월생.
어, 이월, 시월.
네네.
네네네네. 이 달에 태어나신 분들이 유독히 상업운이 굉장히 강해요.
음, 네, 네.
직장보다는 장사, 그리고 말로 벌어먹는, 사람을 상대로 이제 말로 벌어먹을 수 있는 그런 운이 강하기 때문에 사람을 상대로 장사라든가 영업적으로 내가 직접 이렇게 하시다 보면 그로 인해서 굉장히 금전운이 상승된 걸로, 그러니까 이 달에 제가 호명한 달에 예, 태어나신 분들이 직장 생활을 한다거나 계속 이제 벗어나지를 못하고 나한테 천운이 내려왔어.
어, 네네. 네. 네. 음, 네네네. 네. 네.
하늘에서 복도 내려오고 조상에서 복을 가져다 수 있는 금전복이라든가 타고난 돈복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걸 해야 큰 금전을 만질 수 없고 쉽게 돈을 만질 수가 있는데 그걸 자신감이 없어서 맨날 머리에 구상만 하고 어, 생각만 하다가 저울질만 하다가 실천을 못하고 맨날 이렇게 어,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이렇게 발전이 없이 이렇게 하시다 보면 발전이 없지만 이제 그런 분들이 한번 박차고 나와서 이제 뭔가가 소자본 들여서라도 큰 금전 말고라도 조그만 거라도 어, 개인 저기를 하면서 어, 이렇게 사람을 상대로 이제 말로, 말로 벌어먹을 수 있는 영업이라든가 하다못해 작은 장사라든가 상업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예상치 못한 큰 금전을 끌어들일 수 있는 천운을 가지고 나왔다고 보면 돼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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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양띠분들 현재 지금 그러면은 이제 갑진년 보내고 계신데 직장을 지금 다니고 계신 이월생, 사월생, 시월생 분들이 아, 나 진짜 이거 그만두고 나가서 뭐 해볼까?
음. 음. 음.
했을 때 그럼 올해 실천해도?
올해 양띠분들 어, 이월생, 사월생, 어, 시월생에 탄생하신 분들 혹시 직장을 다니고 계시면서 괜히 내 머리에서만 내가 뭔가를 옛날부터 뭔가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꼭 좀 내가 해보고 싶은데 뭐 겁이 난다거나 혹시 뭐 잘못될까봐 실패할까봐 선뜻 어, 실천에 못 옮기고 계속 울며 겨자 먹기로 어, 직장에 다니시면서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스트레스 받고 계신 분들 한번 용기를 얻고 이달에 탄생하신 분들 한번 밖으로 튀어나와서 한번 움직여 보시는 게 상당한 어, 발전이 있고 어, 금전은 또한 어, 빨리 끌어당길 수 있는 기회의 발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움직여 보시는 거를 작두신녀는 추천합니다. 양띠분들 남은 한 해 갑진년 올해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고요. 어, 실천에 분명히 옮기셔서 어, 뜻깊은 한 해가 되시길 작두신녀가 양띠분들을 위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